안녕하세요. Hungry DIY hungdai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i40 1.7 디젤 로커암 커버 교체입니다. 로커암 커버 가스켓만 교체하셔도 되지만 로커암 커버에 변형이 있을 수 있기에 전체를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 순서는 현재 영상으로 간략히 보고 계신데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지만 인젝터 4개만 뺐다 끼고 나사 몇 개만 풀고 조이면 작업이 끝나게 됩니다. 가스켓만 교체하는 방법은 14분쯤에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작업에 앞서 필요한 공구는 로커암 커버 볼트와 그 외 볼트를 작업할 10mm 복스알, 인젝터 클램프 볼트 작업을 위한 12mm 복스알, 그리고 이 모든 작업을 편하게 해줄 연장대와 라쳇 핸들입니다. 오늘은 인젝터 클램프 볼트와 로커암 커버 볼트를 보다 정확히 조여줄 토크렌치입니다. 손 토크로도 가능하지만 생각보다 힘이 들어가거나 생각보다 힘이 덜 들어가는 작업이라 가능하다면 토크렌치로 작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인젝터를 빼내기 위한 긴 일자 드라이버, 동와셔 및 blow-by 호스 클램프를 작업하기 위한 플라이어, 인젝터에 연결된 고압 파이프 너트 작업을 하기 위한 14mm 스패너와 17mm 스패너, 인젝터 연료 return 라인 고정 클립을 빼기 위한 long nose, 로커암 커버와 맞닿는 면을 정리해줄 scraper 또는 커터칼, 로커암 커버가 잘 떨어지지 않을 경우 살살 때려줄 고무망치, 그리고 세척을 위한 클리너와 뚜껑이 되어줄 은박지입니다. 인젝터 탈거에 따른 교환될 소모품들과 교체 방법은 Hungry DIY 채널 인젝터 동와셔 교체편을 참고하시어 선행 후에 로커암 커버 교체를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메인 교체품인 로커암 커버 아세이입니다. 금액을 낮추고자 하시는 분들은 로커암 커버 가스켓인 head cover A 가스켓, 인젝터 홀 가스켓인 오일 seal, 클램프 볼트 가스켓인 head cover C 가스켓 3가지가 필요합니다. 참고로 로커암 커버 아세이에는 캠샤프트 포지션 센서가 포함되어 있기에 부품 가격이 3배 정도 차이가 나지만 비싼 만큼 아세이가 작업은 편하니 참고하시어 부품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로커암 커버 교체 시 가스켓의 각 코너 부분은 일명 T-joint라고 하는데 3가지 부품이 만나는 곳이라 누유가 있을 수 있기에 가스켓 본드를 사용합니다. 제가 준비한 가스켓 본드 포장을 보게 되면 여러 설명이 있고 적용 가능한 곳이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고열 표시와 이 본드 색상이 회색임을 알리는 표시와 실리콘 본드라는 것이 적혀 있고, 뒷면을 보시게 되면 온도 범위가 230도까지 가능하고 rocker cover 작업 설명 등이 적혀 있습니다. 모비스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으나 실리콘 총이 필요하고 가격이 많이 비싼 편이라 소량만 필요하기에 고열 본드를 사제품으로 구매하시는 게 가성비가 높아 보입니다.
작업에 필요한 모든 공구와 소모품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하지만 작업은 인젝터 탈거부터 시작이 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Hungry DIY 채널에 인젝터 동와셔 교체편 참고가 선행되셔야 작업 진행이 가능하기에 번거로우시더라도 인젝터 동와셔 교체를 보시고 난 뒤 작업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디젤 엔진은 인젝터 탈거가 선행되어야 로커암 커버나 가스켓 교체가 가능하기 때문에 반드시 알고 계셔야 작업이 가능하며, 작업 중 조심해야 할 것들이 있고 인젝터 탈거 중 포기해야 하는 상황도 포함해 놓았으니 숙지하셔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Hungry DIY의 목적은 내 차량을 아끼는 것과 동시에 안전을 최우선하셔야 합니다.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한 상황이 차량 상태에 따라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도 있으니 항상 염두에 두시고 작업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인젝터 4개를 탈거한 후에는 캠샤프트 포지션 센서 커넥터를 탈거합니다. 커넥터 위쪽 lock clip을 눌러 힘을 주어 당겨서 빼내어 주시면 됩니다. Hungry DIY 채널에는 캠각 센서 단품 교체도 있으므로 누유가 있다면 교체하시기 바랍니다. 좌측에 위치한 protector에 10mm 볼트로 고정된 것을 풀어주고 신품 로커암 같은 자리에 끼워 놓습니다. 한 곳에 모아두어도 되지만 나이가 들어 기억력이 나빠진 관계로 같은 위치에 가조립해 놓는 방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인젝터 홀에 이물질 유입 방지를 위해 휴지나 헝겊으로 막아 놓습니다. 로커암 커버 전체를 탈거하므로 헝겊으로 전체를 덮으면 안되겠습니다. 다음 작업으로 plier를 이용하여 blow-by 호스 고정 클램프를 위쪽으로 옮겨주고 호스를 위로 밀어 빼내어 줍니다. 이때 호스가 잘 빠지지 않는데 살살 비틀어가면서 힘을 주어 12시 방향으로 밀어주시면 됩니다. 위쪽으로 레일 압력 센서 케이블 protector는 wiring mount에 고정되어 있는데 왼쪽과 오른쪽 홈에 일자 드라이버로 제껴서 빼내어 줍니다. 탈거된 protector는 케이블까지 완전히 탈거할 필요 없이 보시는 바와 같이 적당한 위치에 걸쳐 놓아도 무방합니다. 11시 방향 뒤쪽을 보시면 람다 센서 bracket이 고정되어 있는데 10mm 스패너를 사용해서 풀어줍니다. 이때 볼트가 길지 않으니 살짝 풀어주고 손으로 마저 풀어주는데 떨어뜨리지 않게 주의합니다. 람다 센서 bracket을 마지막으로 풀고 나면 모든 protector 관이 이렇게 하나로 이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람다 센서 bracket 고정 볼트도 신품 로커암 커버 같은 위치에 가조립해 놓습니다.
본격적인 메인 작업 시작에 앞서 로커암 커버 볼트를 풀어내는 순서와 조립하는 순서가 있는데 현재 적어놓은 순서대로 작업하시길 권장드립니다. 로커암 커버를 고정하는 13개의 볼트를 순서에 맞게 풀어주는데 위치는 다음과 같으니 참고하시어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rocker cover를 고정하고 있는 13개의 볼트는 10mm 라쳇이나 10mm T-box를 이용하여 시계 반대 방향으로 힘을 주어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때에도 풀어낸 볼트는 떨어뜨리거나 잃어버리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하면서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작업 시 protector 같은 것들이 이렇게 약간의 간섭이 있지만 옆으로 힘을 주어 밀어놓고 볼트를 풀어주면 이렇게 작업이 완료되겠습니다. 모든 로커암 커버 볼트가 탈거되었는지 하나하나 대조하면서 한 번 더 확인하여 줍니다. 만약 볼트가 한 개라도 남아있다면 로커암 커버가 절대 빠지지 않는 상황이 발생하니 꼼꼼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로커암 커버 탈거를 위해 고무망치로 모서리 부분을 타격하고 흔들어 보겠습니다. 상태가 좋지 않을 경우에는 바로 떨어지는데 현재 차량의 경우 전혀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일자 드라이버를 사용하여 커버 가스켓 부분에 직접 넣어 들어 올려주겠습니다. rocker cover와 엔진 블럭 사이에 가스켓이 있는 틈으로 일자 드라이버를 찔러 넣어 비틀면서 틈을 조금씩 벌리는데 한 군데만 해서 될 것이 아니고 여러 군데 작업을 해야 하므로 한 번에 힘을 주어 하지 마시고 조금씩 조금씩 돌아가며 들어 올리면서 틈을 점점 벌려줍니다. 좌측을 먼저 작업한 뒤 아랫부분 rocker cover를 좌측과 마찬가지로 가스켓 부분에 찔러 넣어 common rail을 지렛대 삼아 조금씩 벌려줍니다. 이제 rocker cover 전체가 흔들리기 시작하는데 다른 부품 탈거 없이 빼내야 하므로 걸리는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rocker cover를 살짝 들어보면 인젝터 케이블과 진공관이 위로 지나가는데 조금의 간섭만 있을 뿐 걸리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오른쪽 아랫부분에 가스켓 본드가 붙어 빠지지 않는 것이지만 진공관을 살짝 들고 rocker cover 좌측을 잡고 힘을 주어 흔들면서 당기면 이렇게 분리가 완료됩니다. rocker cover를 빼면서 캠각 센서가 여기저기 걸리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rocker cover가 떼어지고 가스켓도 rocker cover와 함께 딸려 나옵니다. 만약 가스켓이 경화되어 끊어지고 부서진다면 엔진 쪽으로 떨어지는 것을 주의하고 손으로 하나하나 떼어내시기 바랍니다. 인젝터 홀 부근에도 이렇게 가스켓이 부서져 있는지 4개 모두 확인해 줍니다. 영상 속 4번 가스켓은 바로 뒤에 제거하였습니다. rocker cover에는 T-joint라고 불리는 코너가 있는데 이 부분에는 실리콘 가스켓을 사용하므로 기존 실리콘을 칼을 이용하여 깨끗이 제거해야 합니다.
작업 중 이물질 유입 방지를 위해 인젝터 홀에 휴지나 헝겊으로 구멍을 막아줍니다. 또한 전처리 작업으로 메인 작업의 편의와 가스켓 밀착을 위하여 표면을 깨끗이 닦아주어야 합니다. 닦지 않고 작업을 해도 상관없을 것 같지만 실리콘을 제거하며 생기는 부산물과 주변의 오염 방지를 위해 귀찮더라도 한번 닦아주는 게 여러모로 좋아 보입니다. 로커 커버 좌측 두 군데 T조인트와 우측 캠샤프트 옆 굴곡진 부분에 있는 실리콘을 칼이나 드라이버 등을 이용하여 말끔히 제거해줍니다. 표면이 매끄러운 알루미늄이라 어렵지 않게 제거가 되니 시간을 들여 살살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 앞이 꼭 뾰족하지 않더라도 실리콘이 잘 떨어지기 때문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 제거된 실리콘이 엔진 쪽으로 떨어지는 것만 주의해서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인젝터 홀 청소는 대롱이나 일자 드라이버에 헝겊이나 장갑을 덧대어 닦아주시거나 컴프레셔를 사용하실 수 있다면 불어내면서 닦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소 시간이 걸리는 작업이지만 깨끗하게 하셔야 하는 곳이므로 인내심을 가지고 천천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인젝터 동와셔편과 겹치는 부분이고 동와셔 기밀이 중요한 만큼 공을 들이셔야 하니 꼭 깨끗하게 작업하셔야 합니다. 작업 후의 영상과 작업 전의 영상이 확실하게 다른 것을 보니 깨끗하게 잘 닦아낸 것 같습니다. 가스켓이 맞닿는 부분에 남아있을 오일을 제거하기 위해 클리너로 닦아주어야 합니다. 표면에 오일이 남아있다면 그 미세한 부분들로 인하여 유증기가 새어나가고 가스켓을 교체하였음에도 빠른 시일 내에 누유가 다시 일어나게 되니 꼭 클리너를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영상에서는 인젝터 홀을 막아주었는데 막지 않고 작업하셔도 되며 클리너를 사용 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뿌리는 방식으로 하셔야 내부로 유입되는 양을 최소화할 수 있을 것입니다. 바깥쪽 부분을 닦아내고 안쪽 부분인 인젝터 홀 주변도 가스켓이 닿는 부분이라 클리너로 닦아내는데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 깨끗한 헝겊에 뿌려서 작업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직접 뿌려서 닦아내도 되지만 엔진 내부로 많은 양이 들어가게 되면 시동 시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스켓 본드를 좌측 두 군데와 우측에 짜주는데 좌측 T조인트에는 체인 커버가 맞닿는 부분이기에 홈이 필연적으로 있으니 그곳에 중점을 두어 길게 발라줍니다. 커버 가스켓을 보시게 되면 이 부분에 밀착력을 높이기 위해 네모 돌기 모양으로 생겼으므로 정확한 위치를 알고 싶으시다면 커버 가스켓을 보시고 위치 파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측의 경우 굴곡진 형태인데다 장애물이 많아 작업이 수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반을 나누어서 작업하시면 조금 수월하게 작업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가스켓 본드는 마르지 않더라도 흐르지 않으니 너무 조금 사용하지 마시고 조금 도톰하다 생각되는 양을 세 군데 모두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스켓 본드가 마르기 전 rocker cover를 닫아주어야 하는데, 탈거할 때와 마찬가지로 장애물이 많으므로 모든 장애물들을 잘 들어주면서 rocker cover를 좌측에서 우측으로 대각선으로 진입하시면 되겠습니다. 걸리는 부분이 여러 군데이므로 이쪽 저쪽 많은 부분을 신경 쓰면서 커버를 올려주는데, 가스켓 본드는 순간 접착제처럼 빨리 굳는 게 아니니 조금 여유를 가지고 작업하셔도 됩니다. 탈거하면서 제 위치에 옮겨 놓았던 볼트들도 풀어내면서 부품들을 제 위치로 정렬해줍니다. 부품들을 조립하기 전 rocker cover를 볼트로 체결하는데, 순서대로 체결을 하되 한 번에 조여주지 마시고 두 번에 걸쳐 조여주어야 하며, 체결 토크는 1단계는 0.4에서 0.6kg 중, 2단계는 0.9에서 1.1kg 중입니다. 토크 렌치가 없다면 고무 가스켓이 있는 부분이라 과도한 힘으로 체결할 필요는 없고 세네 번에 걸쳐 1kg가량을 들어올린다 생각하며 체결해줍니다. 먼저 위쪽에 있는 레일 압력 센서 케이블 protector는 rocker cover wiring mount에 대고 왼쪽과 오른쪽을 누르면 딸깍 소리와 함께 고정이 됩니다. 그리고 blow-by 호스를 끼워주는데 힘을 주어 넣어주시면 되고, 호스 클램프도 플라이어를 사용하여 호스를 잡아 원위치 시켜줍니다. 진공 호스와 좌측 protector를 고정하고 있던 10mm 볼트도 재체결해주는데 체결 토크는 0.5에서 0.7kg 중입니다. 항상 볼트는 두세 번에 걸쳐 체결해주고, 영상에서는 잘 보이지 않는데 왼쪽 윗부분에 람다 센서 bracket도 잊지 말고 체결해줍니다. 이렇게 rocker cover 조립이 완료되었습니다. 인젝터 조립은 인젝터 동와셔 교체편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젝터는 시간이 많이 걸리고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 있는 작업이라 보다 상세하고 자세히 도움드리기 위해 부득이하게 나누어 놓았습니다. 번거로우시더라도 참고하시어 작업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rocker cover를 아세이로 구입하지 않고 가스켓만 교체하시는 분들을 위해 rocker cover 가스켓 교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로커암 커버를 뒤집어 보면 가스켓인 head cover A 가스켓, 인젝터 hole 가스켓인 oil seal, 클램프 볼트 가스켓인 head cover C 가스켓이 보입니다. 클램프 볼트 가스켓은 이렇게 손으로 쉽게 제거가 되지만 인젝터 hole 가스켓은 손으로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플라이어를 사용해 잡아당겨도 고무만 찢어질 뿐 여의치 않습니다. 인젝터 hole 가스켓은 긴 일자 드라이버와 작은 일자 드라이버 두 개를 이용하여 이러한 형태로 작은 것은 바깥쪽을 안으로 밀면서 긴 것으로 안쪽을 제껴주셔야 쉽게 탈거가 됩니다. 4개 모두 같은 방법으로 제거해줍니다.
인젝터 hole 가스켓인 oil seal을 보시면 안쪽은 고무이지만 바깥쪽은 쇠가 들어있어 딱 맞게 고정되는 형태입니다. 참고로 가스켓 제거 시 rocker cover에는 약간의 눌림 자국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가스켓을 모두 탈거한 뒤에는 가스켓이 들어가는 부분에 오일이 남아있으면 안되므로 클리너를 사용하여 깨끗이 세척해주는데, 가스켓을 교체해야 하는 부분을 중점적으로 세척해 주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헝겊으로 닦아내서 제거가 불가능하므로 꼭 클리너를 사용하셔야 하며, 사용하지 않을 경우에는 빠른 시일 내에 누유가 생길 수 있습니다. 번거롭지만 누유 방지가 목적인 작업이므로 꼼꼼하게 클리너를 뿌려내어 건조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세 가지 가스켓들을 장착해주는데, 가스켓들은 앞뒤가 다르므로 방향을 신경 써서 장착하셔야 합니다. 인젝터 hole 가스켓을 보시면 바깥쪽이 쇠로 되어 있어 이렇게 눌러도 변형이 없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넣기는 힘들고 고무망치나 23mm 복살 정도 되는 크기를 대고 망치로 때려 넣어 주셔야 합니다. 또한 로커암 커버 인젝터 hole 가스켓 자리에 끝까지 넣어 주시는 게 중요하고, 클램프 볼트 가스켓도 제자리에 잘 장착시켜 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가스켓인 head cover A 가스켓을 장착하는데 별다른 것은 없고 반원 형태로 굴곡진 부분을 기준으로 크기를 맞춰주고 rocker cover 바깥쪽 홈을 따라 꾹꾹 눌러주시기만 하면 가스켓 장착이 완료됩니다.
작업이 완료되었으므로 빼놓았던 배터리 마이너스 단자를 연결시켜줍니다. 현재 인젝터와 고압 파이프에 연료가 비어있기 때문에 시동이 안 걸리는데 걸릴 때까지 cranking하지 마시고 이렇게 끊어서 두 번 정도의 시동을 걸고 첫 시동이 걸린 후에도 시동을 껐다가 다시 시동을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시동을 시도하면 시동이 걸리지만 완전하지 않기에 시동을 껐다가 한 번 더 시동을 해줍니다. 시동을 끄고 켜는 중간에는 약간의 휴식기를 주어 바로 시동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이제 시동에 문제가 없으므로 누유가 없는지 확인하고 운행 후에 한 번 더 누유나 기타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는지 엔진 커버를 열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모든 작업이 끝이 났습니다. Hungry DIY 헝대 채널에서는 혼자 하실 수 있는 작업들을 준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필요한 작업이 있다면 참고하시게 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모두 성공하실 거라 생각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